어깨 통증을 예방하려면 평소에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자주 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깨 건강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나 스트레칭 방법 정리해 주신다면요?
어깨 주위의 근육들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유지하면 통증을 예방하거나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깨를 위한 기본적인 운동 및 스트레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어깨 시계추 운동. 이 운동은 어깨 관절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며 어깨 통증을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큰 원을 그리며 팔을 앞뒤로 돌립니다. 이때 천천히 부드럽게 움직여야 합니다. 이. 전면 삼각근 강화 운동. 바로 누운 상태에서 어깨와 팔꿈치를 수직 선상에 놓고 구십 도로 팔을 구부리고 어깨를 앞으로 들어 올리고 팔꿈치를 편 상태에서 오 초간 정지한 후 팔꿈치를 구부리고 처음으로 되돌아오는 동작을 총 십 회 삼 세트 실시해주세요. 삼. 어깨 스트레칭. 어깨를 들어 올려 수평 내전하면서 어깨를 풀어줍니다. 사. 밴드 또는 덤벨을 사용한 어깨 운동. 밴드나 덤벨로 전면, 측면, 후면 삼각근을 강화하는 운동을 꾸준히 합니다. 오. 푸시업 변형. 표준 푸시업을 할 때 팔의 각도와 위치를 조절하여 어깨 근육을 다양하게 작동시킵니다. 다음과 같이 꾸준히 운동하면서 어깨 주위의 근육을 강화하면 통증을 예방하거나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